사겨요?
제 여자친구예요.
어? 문지야.
자기야 갈게.
씨발 문제 양다리야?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이런.
문지야.
어?
무슨 소리야?
난 오늘도 창밖을 바라보며 상식 씨를 기다린다. 그댄 언제 오나? 야! 니야! 뭐 하는 건데? 먼저 연락 안 할 거예요. 먼저 연락 안 할 겁니다. 절대 안 할 거예요.
좋은 관계로 있으면 그냥 사실 봉누도의 음식점서
안 받을게요. 일단 안 받을게요. 이게 바로 밀당.
이제 더궁코리아의 피해 없.
아, 원래 하루 정도는 밀당 해줘야 돼. 내일 연락해야지.
야, 서준이.
문지 씨 지금 일 중이냐고요?
네.
문지 누나.
어 뭐야? 어, 뭐야?
안녕.
자기야.
아까 그 갱
자기야 왔어?
멘탈은 좀 괜찮아 이제? 아까 울길래 걱정돼서 왔어.
총 뭐야?
아 이거 그냥 서준이랑 놀려고 산 장난감 총이야.
아 그치?
음.
많이 바쁜가 봐.
아 지금 에이티엠 좀 갖고 있었는데
아까 사건이 너무
어.
고장났더라고 에이티엠.
아 그래? 오늘따라 다정하네.
어? 난 늘 다정했었어.
맞아?
다행이라고 생각하면.
어 뭐야? 자, 자, 자기야?
거기서 일하고 있었어? 일하는 거 구경해도 돼?
구경해.
사장님 계시는데?
미팅.
아니 안 계셔 안 계셔.
문지 씨 미팅 잠깐만.
잠깐만.
없어서.
연애하느라 바쁘네.
데려가 주세요. 좀 데려가 주세요.
자기야 어떻게 내려? <laughs> 같이 가 그러면.
내가 내가 갈게. 죄송합니다. 이거 버그 때문에 붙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아,
예.
데려왔습니다.
왔습니다.
예. 잠깐 있겠습니다.
아, 예.
예.
아, 문지 씨는 나가보셔도 괜찮아요.
어?
문지는 안 들어도 되나요?
예, 예.
어?
아, 너 패급 맞구나.
사장님, 사장님 저도 껴주세요.
네,
아니에요. 밖에서 재밌게 놀고 계시면 돼요.
망했다.
뭔 짓을 한 거야, 문지야.
아무것도 안 했어.
아무것도 안 해서 그런 거 아니야?
잠깐만, 근데 오히려 좋은데?
어, 오히려 좋아. 너 찍힌 거지.
그게 아니라 오빠랑 하나가 됐잖아.
아니 그렇긴 한데 안 떨어진다, 세준아.
뭐야, 누나 너무 좋아한다.
이따 다시 올게.
응. 오빠 화이팅.
둘이 사겨요? 둘이 결혼해요? 결혼식 좀?
사장님.
오빠가 대답해. 대답해봐.
아, 우리 아직 지금 좋은 관계 이어가고 있죠.
예.
맞아.
아직도 안 사겨요?
아, 원래 썸 길어야 좋은 거예요.
아니 오빠 오빠 혹시 썸 타는 사람이 막 열 명이고 이런 거 아니지?
아, 나 그런 쓰레기는 아니야.
아 그 정도 아니야? 한 두 명?
아, 없어.
아니지. 없지 없지.
없어.
아 그럼 됐어.
걱정하지 마.
의심스러운데.
쿤씨, 문지 씨 일 잘해요?
아, 개패급입니다.
필터가 전혀 없는데.
아니야 일 열심히 해.
누나 여기서 생산하다가 전화하기.
나
전화하다가 생산하는 척하면서 다시 전화하기.
어, 잠깐만. 아니 오빠와의 대화를 들려줄 순 없잖아.
아,
모두가 우릴 반대하지만 나는 믿어. 우리의 썸이 언젠간 끝나고 새로운 시작이 될 거라는 걸 난 알 수 있어. 오늘은 볼 수 있으려나? 상식씨 있다면 대답해 줄래? 있다면 대답 한 번만 해주면 안 될까? 상식씨 일 좀 그만해 이 개새끼야. 좀 놀러가자. 데이트하자. 동물원 가자. 결혼식장 가자.
무슨?
나쁜 새끼. 여자를 이렇게 기다리게 하고 말이야. 근데 내가 말해도 일한다고 안 하지 않을까? 일한다면서 새벽 네 시까지, 아니 새벽 세 시 오십오 분에 연락 오겠지. 말해볼까? 말은 해보는 게 맞지.
엄태보 씨한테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근데 여미새라는 소문 때문에 좀.
<laughs> 뭐라 했냐? 엄태보? 눈이.
야야야. 너 무슨 브금을 그렇게 끌고 와.
<laughs> 내 감정이야.
너 감정이라고?
내 마음의 소리가 들려?
어, 좀 들려.
왜, 왜 이렇게 울려 여기?
망두씨.
네.
아니야. 당신한테 말하면 안 될 것 같아.
뭐야?
아, 주인님 이쪽으로 와주시면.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널.
지금 뭐라 했어요?
안녕하세요.
오빠 누구야?
영산씨인데 서준이가 소개해줘서 알게 됐어.
뭐? 뭐 하는 사람이에요? 저기요.
아, 문지야 왜? 어, 문지야 뭐 하는 거야? 문지야 왜 그래?
저기요. 어디서 만났죠? 서준아, 네가 소개시켜줬다며.
어? 왜? 어 혹시 잠깐만 여자친구예요?
저렇게 집착이 심하면
어?
뭔 집착이요. 이거는 하면 안 되는 거지.
집착이 너무 심한데?
아, 뭐 임자는 없긴 하지 아직.
저 오늘 서준님 오늘 메이드 서비스 받으러 오셨어요?
좀 무섭잖아.
그런 거 안 해요.
사장님
지켜보시려면 구경비 백.
저기요.
헤이 헤이, 지금 서비스니까 조용히 해야 돼.
예.
문지 씨.
마기 씨가 자꾸 시비 걸잖아.
문지 씨.
아니 왜 그래? 나 지금 잘 되고 있는데 자꾸 누가
딴, 딴 데 가서 얘기해. 딴 데 가서, 딴 데 가서.
진짜 눈물 나네 진짜로.
어때? 통했나? <laughs> 아니 썸남이랑 얘기하는 자꾸 초쳐요.
뭔 일이요?
자기 씨 잘못했잖아 솔직히.
자기 씨는 남친 있지 않아요?
자꾸 앞에서 깐족대요. 안 그래도 안 돼서 지금 스트레스 받는데.
어, 이, 이거는 가스라이팅이에요.
자기 씨는 남친 있지 않아요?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 뭐야, 지는 다 할 거 다 하고 놀아.
시온 씨한테 전화해도 돼요?
해도 돼요.
그래요?
네.
미국식이에요?
아니 그 문지 씨가 아니 그럼 뭐, 뭐 음,
뭐야 왜 저래? 자기가 잘못해놓고 진짜 어이없네.
그냥 제가 문지 씨랑 말 안 할게요.
왜 자기 씨 무슨 일이에요?
이러면 내가 양년이 되는데.
문지 씨는 항상 그랬어요. 걱정하지 말아요.
대표님! 대표님! 제가 선물 드린 모자 왜 안 쓰세요?
써드려요?
네. <laughs> 귀여워. <laughs> 잘 봤습니다 사장님. 기분 좋으시군요.
어, 됐다. 네. 강하게 말하죠.
야 도망가냐? 울면서 도망가면 다 되는 거야? 망두씨 이거 아는 상태에서 때리면은 누가 맞아?
안 돼요?
때리지 마요. 왜 때려? 우리 자기는 얼마나 힘든데.
감사해요.
때리지 마, 신문지 씨.
내 편은 없어. 씨발 존나 외로워.
무서워.
때리지 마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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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예요?
때리지 마요.
아니 누가 때려?
살인 사건이 일어났슈.
아니, 아니 씨. 아니 뭐 하는 거야 씨.
혹시 여기 무슨 일 있습니까?
제가 사람을 죽였습니다.
예?
깜빵 가세요 깜빵.
여기 여기 교서준도 공범입니다.
아, 교서준 씨하고 김치만두 씨요.
왜요?
뭐야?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했어.
협조적 계시니까.
문지야, 너 왜 누워있어?
아, 저 쌍년 좀 죽여봐. 김치만두.
누구 누구?
공범이에요.
예, 교서준 씨. 아니에요, 나 아무것도 교서준 씨하고 김치만두 씨는
당신 똑바로 살아.
문지야, 응. 아프지 마.
아이언 주먹이라
알았어?
사겨요?
제 여자친구예요.
어? 문지야.
자기야 갈게.
씨발 문제 양다리야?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
문지야.
어?
무슨 소리야?
아 여자친구 남자친구.
딱 말해.
잠깐만.
신문지.
오빠 참아.
야, 신문지 너 누구야?
아니 신문지 이거 안 되겠네.
야, 신문지.
아 미호님 잠깐 저랑 얘기 좀 하시죠.
너 이 사람이야 나야.
어떻게 된 거예요? 사귀세요?
저는 저는 문지랑
야, 야,
네.
거의 첫날부터 사귀는 사이예요.
문지야.
저희 지금 투투도 넘었어요.
근데 그건 맞아 오빠.
넘었다고?
그건 맞아.
그건 맞다니 문지야 맞을래?
아니 여자친구는 따로 아니야?
이 사람이야 나야?
무슨 소리야?
신문지 이 사람이야 나야.
나 상식씨.
어, 잠깐만 상식 오빠는 제 건데요, 문지 씨?
상식씨.
쌉소리야 이 새끼는 또. 인연은 뭐야?
상식 오빠 나한테 관심 있다 했는데?
미호님 차이신 것 같은데 방금?
오빠 지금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예요, 문지야.
아니, 문지야 너 방금 너
차였다니?
아니 바, 저 영산씨
방금 나
오빠, 오빠 왜 이렇게 인기가 많아?
다시 말해봐요. 오빠 이 사람 뭔 사이야?
아니, 오빠 이 여자 누구야?
오빠 적당히 했어야지. 내 그럴 줄 알았다 진짜 이 쓰레기.
오빠 나만 좋다며.
잠깐만, 잠깐만, 문지야.
문지야.
아 나 눈물 나네 진짜.
김미호 씨야 나야. 그거 먼저 선택.
아니 나 상식씨라고.
어, 차였잖아요 미호님.
그러면 오빠 이제 내가 물어볼게. 문지 씨야 나야?
아 일단 기다려보세요.
신문지.
기다려.
가신 보지 말자.
총 넣어 미호씨. 오빠는 대답 왜 안 해?
뭘?
저 전현 누구냐고.
난 몰라.
누구야? 전현이야 나야.
스물여덟 살이 되어줄 수 있어?
온다.
오빠 뭐라고?
영선 씨.
어 오빠 왜?
영선 씨 남자친구 없어요? 영선 근데 어깨가 왜 없어요?
아니 말 돌리지 말고.
말 돌리지 말고 나야.
말 돌리지 말고.
문지가 나한테 잘해줘가지고 아직은.
아, 서준 할아버지.
아직은?
나도 잘해줄게 이제부터.
누군데 인연은?
아니, 서준이가 소개시켜줬다니까.
아니 서준이 뭐하는 새끼야?
가봐볼까?
문지 씨, 문지 씨.
네.
그렇게 질척거리면 별로 남자들 안 좋아한다.
어쩌라고 이 쌍년이.
조세준.
미안해. 미안해.
서준아. 서준아.
나도 그거 해줘. 나도 해줘. 나도 해줘.
저리 가라고요.
나도 어깨 동무 해줘.
어허 기다려.
근데 이 사람 왜 이렇게 질척대 근데?
어? 질척이는 건 문지 씨 아니야?
죄송한데 저는 썸녀예요 썸녀.
어, 저도 이제부터 알아갈 썸녀인데요.
뭐라는 거야. 오빠 선 그어 빨리.
아니 근데 문지야 근데 너 아까 나 두고 바람 피긴 했잖아.
내가 언제. 오빠도 소문 들려. 오빠가 여자 네 명이랑 차 타고 다닌다는 소문이 있어.
근데 팩트라서 할 말이 없다.
아니 팩트긴 한데 내가 뭐 꽁냥 됐냐 세준아?
오빠.
아니잖아. 일하러 간 거잖아.
근데 오빠 나 오빠 믿긴 해. 전혀는 뭐냐니까? 인연 뭐냐고!
판 뜰까? 어, 저 잠깐만.
여기 제일 나쁜 새끼.
언니 나도 있어. 총 나도 있어.
얘가 제일 나빠 얘가.
어? 구나.
문지 씨, 문지 씨.
응.
저랑 잠깐만 얘기할까요?
상식 오빠.
뭐라고 뭐라고?
잠깐 얘기할까요?
아,
누구야? 설렜는데 망두씨?
아니, 문지 씨.
네.
아, 내가 미안해요.
망두씨 나 서러워.
아, 그니까요. 아, 제가 무리수를 좀 뒀어요.
나 진짜 울었잖아. 나 진짜 울었는데 이제 안 믿어.
아, 미안해요.
네. 근데 저 위에 올라가야 돼요. 저 쌍년이 뭐 할지 몰라요.
네. <laughs>
망두씨 내 편이지?
네. 저 그래도 계속 아까 전에 문지 씨 얘기도 하고 저 많이 도와줬어요.
진짜요? 빨리 저 쌍년 그럼 싸버려요.
아, <laughs> 이제 우리 좀 그만 쏩시다.
그래요, 그러면.
내가 미안해. 어, 내가 미안해요.
알았어요. 저 쌍년 근데 자꾸 어디서 나타난 거지?
아니, 당신이 원래 alpha male 어쩔 수 없어.
이건 뭔 상황이야?
아니 씨발 잠깐만. 아니 잠깐만.
민상식이!
아니
현행범으로 체포한다.
뭔 상황이야?
구치소로 데려오랍니다, 묶어서.
아니 무슨 일이에요? 아니 무슨 일이야?
증인 같이 데려가 주세요.
아니 상식 씨 그런 사람 아니에요, 여러분.
뭔, 뭔 일인데, 뭔 일이야.
저 죽이려 했어요.
꽃뱀이야 꽃뱀.
네네.
꽃뱀.
이 쌍년이!
민상식 씨 여기 경찰차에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사람이 저 죽이려 했어요. 저
상식 씨 그런 사람 아니라고요.
당당하게 타. 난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 가 가 가. 가자 가자 가자.
지금 경찰
저기요, 무슨 일이야?
아 문지야.
너무 무서워요.
아,
아니 여러분, 오빠 그런 사람 아니라고요! 그런 사람 아니라고요! 오빠 그런 사람 아니라고요! 오빠. 왜?
나도 경찰서 갈래. 아니, 뭔데? 아, 무슨 일이야? 아, 인질극 하다가 역시 저, 저, 전혀는 쌍년이었어. 민상식을 풀어달라.
교도소 갔나?
아, 저 아래 있네.
어, 안녕하세요. 무슨 일로 오셨어요?
저희 남자친구가 억울하게 잡혀가서요.
어, 남자친구분이시구나.
통화 좀 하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아레나 씨. 네.
수갑 좀 채워주십시오.
아, 예, 예, 예.
어, 왜요?
바로 전화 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저 아직 잠이 안
뭐 데이트 중이었다고 합니까?
증인 청취 중입니다.
아, 진짜 연기가 많이 느셨네, 영산 씨.
무슨 소리세요? 저희 저희 초면이잖아요. 무슨 소리예요 그게?
저 쌍년이 있다. 여기 있어, 오빠.
어, 뭐야? 있네.
오빠, 나 왔어. 있어.
저 증인 있습니다.
오빠 구하러 왔어.
증인.
저 사람 욕해, 저 사람 욕했어요.
문지야, 너밖에 없다.
전 영상 씨 안으로 일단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선생님.
들어가, 이년아.
네.
일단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자기야, 구하러 왔어.
예.
아, 진짜 너밖에 없다.
저쪽 들어가시죠.
진짜 억울하잖아.
일단 얘기 좀 들어보겠습니다.
증언 부탁드립니다.
저요. 저 사람이 일단은 아는 사람이 아니에요. 상식 씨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아는 사람이 아닌데 좀 정신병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갑자기 아는 척 하더니 갑자기 오빠야 문지 씨야 나야 이러면서 갑자기 시비를 걸더니 총도 쏘고 갑자기 협박을 하더라고요.
저 사람 주머니 총기 있어요.
네, 총기 있어요, 저 사람.
잠시 이쪽으로.
정의는 승리할 거야, 이 꽃뱀 새끼야. 네가 해달라 그래서 해줬더니만.
근데 민상식 씨 잡으러 갈 때 데이트 중이었다고 본인 입으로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예, 저 문지랑 데이트 중이었어요.
저 저예요, 저 저.
아.
근데 오빠 진짜 뒤에서 안 왔어?
아니, 해달라고 난리를 치잖아. 안 그러면
그걸 그걸 또 해줬어?
안아주던데? sweet하게 안아주던데?
너 일로 와.
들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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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으세요.
네, 네, 네. 내가 더 좋나 봐.
여러분 들으세요, 들으세요.
방금 증언했잖아요, 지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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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했는데요?
아, 이 씨부레 정말 경찰 들어보세요. 지금 방금 저한테 그랬잖아요.
제가 언제요?
본인 스스로 방금 자백했지
아니 자기야, 내가 말했잖아. 이상한 년이라고.
그 미친 여자였네.
저도 증인 있어요.
네.
신문지 씨, 그 돌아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퇴한 경찰 씨, 양치카 경장, 강두만 경위랑 같이 동행해가지고 전영산 씨 정신병원에 입원시켜.
어떻게 나왔습니까, 결과? 아, 저...
야, 남자를 빼서. 씨.
전영산 씨 변호사 불러드리겠습니다. 전변입니다. 인사해. 안녕하십니까?
이게 민중의 지팡이지.
반갑습니다.
아,
정신병원이나 가, 이 새끼야.
전영산 씨 정신이 많이 아프신 것 같으니까 바로 정신병으로 이송시켜드리겠습니다.
아유, 오빠 너 억울해. 오빠.
억울하기는. 씨. 야, 잘 가라.
두고 두고 보자 민상식 신문지. 두고 보자.
그럼 만나면 더욱더 안 좋아하실 수 있습니다.
오빠 또 만, 상, 상식 오빠 또 만나 우리. 오빠 또 만나.
아니.
저 사람 욕했어요.
뒤지고 싶냐?
아, 저 정신병원 구경 가고 싶을 정도네 아주 그냥.
정신 멀쩡한데요.
웃기고 있네. 다들 그렇게 말하지.
수고하세요.
이제 오늘부터 일 일이다.
아!
자기야!
어,
진심이야?
아 그럼.
우리 일 일이야?
믿어야겠다. 어.
자기야.
미친 여자한테 물릴 뻔했네.
내가 말했잖아.
아 문제 어떻게 왔어 여기?
나 바로 뒤쫓아왔지.
아 너밖에 없다.
자기야 괜찮아?
괜찮지.
자기야라 해줘 봐봐. 해줘봐. 일일 맞으면 자기야라 해봐.
어? 어 문제.
자기야라 해 빨리.
문제 내가 부끄러움이 좀 많아.
난 없는 줄 알아?
어?